와장.
일로 가는 척 하다가
몸이 안 움직여요.
여기 딱 던져주면서 딱 가서 딱 딱! 어? 안 죽노?
한 대만 더.
이 새끼야. <laughs>
나이스.
이야.
검게 뒤져라 이 말이야.
이거 딱 달려주면서.
어. 미니언 없다.
네.
오호, 뜨거 뜨거. 오케이. 어, 내가 말할 줄 알았는데?
좀 날리는데?
가자.
포징 한번 잡아주고 딱.
어, 포징. 오!
포징 한번 잡아주고.
<laughs>
이야. <laughs> 포징 좋은데.
<laughs>
아우.
딱 잡아주고. 좋아요.
안 해, 끊어.
아, 앞에서 딱.
아, 이거 안 던진다, 안 던진다.
이 새끼들 나 피해서 쏘네, 개새끼.
<laughs>
아, 존나. 아, 존나 웃기다. 아니, 이제 나 피해서 쏘.
<laughs>
문도 어딨어? 문도 어딨어? 문도 뒤로 가.
일렬로 쳐, 일렬로, 일렬로.
<laughs>
아이고야.
어,
오케이. 대각선으로 달려.
<laughs>
아, 존나 웃기다.
오케이.
오씨.
시골 버스 달려간다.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카이사야. <laughs> 딱. 아이고.
아!
<laughs> 어이 새끼가.
오케이. 이 자식이.
어, 뭐야.
못 참았구나.
이 자식이.
너 이 녀석.
이 새끼 못 참아.
이 자식이.
어, 뭐야.
아.
일로와. 그렇지.
이 자식이.
아, 겁나 웃기네.
이 자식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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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마뱀 새끼야. 오, 밀어줘서 감사하고요.
진짜, 진짜로 싸우노.
개새끼가 일로와. 여자라고 안때릴줄 알았어?
<laughs> 오,
<laughs> 여기. 아, 까비요. 아, 이게 바로 문항?
아, 뭐 온다.
아. 오, 잠깐만. 5초, 5초만. 4, 3, 2, 1.
<laughs>
됐다. 뭐, 탈출해, 탈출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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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아이씨! <laughs> 딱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됐다. 아트 살렸다.
또 니코 반.
<laughs>
오케이. 다시 모여.
전진 배치, 전진 배치.
다시 뒤로 서 있어.
약진 앞으로! 어! 어! 딱 말해주면서.
<laughs>
아니 그 공이
아, 진짜 웃기네.
아니, 뭐야.
와, 씨.
뭐야, 뭐 맞은 거야?
와.
아, 정글 왜 이렇게 빨라?
지켜야 한다.
네.
<laughs> 존나 웃기네.
도망가! <laughs> 도망가! 도망쳐봐.
오.
하! 어, 미니언, 씨.
뭐야, 아직도 싸워?
어, 끝났어.
네.
야, 그 와중에 이거다. 이거 끌고 가자.
야, 뭐고, 이거?
어.
와, 미니언 왜 이렇게 많아?
자, 들어가자!
<laughs>
<laughs>
<laughs> 금방 가유.
일단은, 체력 좀 채우고. <coughs>
스몰더를 잡아야 되는데.
오.
그니까, 스몰더가 지금 딜의 원천이잖아, 저기.
네.
어, 스몰더만 잡으면 돼.
근데, 다른 애들, 이게, 뭐라고 해야 되노?
이거 니코다? 니코다?
미카엘 나오.
니코다?
오케이.
보조해주는 게, 어, 잠깐만, 니코부터, 니코부터!
다운.
오케이, 됐고, 됐고, 됐고. 자, 들어가자!
네, 오케이, 오케이. 스몰더 다 깨우고 있는 중.
음.
이거부터!
오케이.
어, 좋다! 승진아, 좋다! 일로와이!
나이스.
도마뱀 새끼야! 오케이, 이제, 건물 밀면 끝!
오케이, 미니언 밀렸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뭐고, 저거?
누구야?
뭐?
네.
뭐야, 저 새끼 무시해. 앞에 미니언 있는데.
버려, 버려.
<laughs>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포징문도 좋았다.